그래서 결과는 아주 좋았습니다. 네, 모든 사, 모든 사람들이 저한테 그런 조언을 했습니다. 인내해라.
So everybody gave me the, the advice to have patience.
Yeah, we're very happy. We're very happy it was a good meeting.
트럼프 대통령께서 이미 저를 만나기 전에 에스엔에스를 쓰지 않았습니까? 매우 위협적으로. 아침에 기자들과 기자회견을 하면서 한국 정부가 미군 기지에 압수수색을 했다. 한번 따져봐야 되겠다. 이런 말씀까지 하셔서 우리 참모들 사이에는 이거 젤렌스키와 트럼프 같은 상황이 벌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우려를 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미 그렇지 않을 거라는 점을 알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트럼프 대통령이 쓴 거래의 기술, The Art of the Deal을 읽었기 때문이죠. 상대가 감내하기 어려운 조건을 던지긴 하지만 최종적으로 불합리한 결론에 이르게 하지는 않는다 라는 게 본인이 이미 써놓은 내용에 있고 이미 그 이전 여러 협상에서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한국과 미국 간의 이 한미동맹은 매우 중요해서 거기에 큰 상처를 내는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을 거라고 제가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 이제 우리 회의나 또는 이제 식사 시간의 얘기는 매우 진지하게 협력적으로 이루어졌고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에 대해서 대화되고 또 양해하고 또 격려를 받았기 때문에 예정된 시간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결국은 대화하게 됐고 그래서 이 모든 행사 순연이 돼서 <laughs> 여러분과의 이 모임도 늦어지게 된 것입니다.